네, 3인칭 시사 시점 권지웅 전 더불어민주당 비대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함께 이야기 풀어줄 장예찬 청년재단 이사장 지금 열심히 뛰어서 <laughs> 오고 계시니까요. 들어오면 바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인칭 시사 시점 역시 지금 유튜브로 생중계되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MBC 라디오 시사 채널로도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권지웅 비대위원님, 요새 날씨가 낮에는 덥고 아침 저녁은 선선하고 그렇죠? 일교차가 큽니다.
저녁에는 되게 산책하기 좋은 날씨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요즘 좀 뭔가 밖에 나다니기 좋은 시간대도 있구나 이런 생각합니다. 네.
그러게요. 이제 말씀하시는 순간 장예찬 청년재단 이사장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안 늦었죠?
네. 네.
<laughs>
방금 시작했습니다.
바로 적시에 들어오셨습니다.
아유, 다행이네요.
네, 요즘 어떻게 가을 좀 느끼세요?
저는 가을을 느낄 새가 없이 이제 여의도 두시 청년들이랑 싸우느라 정신이 없고 또 그 외의 시간에는 우리 재단의 업무를 불철주야 보느라 지금도 재단에서 업무 보고 받고 일정이 조금 늦어져서 헐레벌떡 달려왔습니다.
예. 예. 네. 아, 네.
가을을 좀 느끼고 싶습니다.
네. 싸울 때 싸우시더라도 가을은 느끼면서 싸우셔도.
네, 가을쯤엔 다 정리돼 있겠죠. 이런 자잘한 정치 이슈들은.
네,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장예찬 이사장께서 가져오신 오늘의 이슈 무엇입니까?
네, 저는 뭐 계속되는 이준석 전 대표의 강경 발언 이 이야기를 국민의힘 내부에서 좀 다룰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사실상 뭐 제가 기자회견하기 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고 무대응하고 이제 민생과 경제 이야기만 하는 것이 맞다라는 판단을 했는데 여전히 이제 대통령실이나 정부 여당은 뚜벅뚜벅 민생 이야기만 챙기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예. 네.
지금 유가 문제, 물가 문제, 또 추석 앞두고 밥상에 여러 가지 화제들이 올라갈 텐데 이런 정치 이슈보다는 새 비대위와 호흡을 맞추면서 정부 부처에서 새롭게 국민들에게 알려드릴 정책이 무엇인가 고민하는 게 맞고 다만 어느 하나 여기에 대해서 대응하지 않았을 때 계속해서 이준석 전 대표 측의 일방적인 주장만 언론을 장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약간 청년 정치의 레벨에서는 이건 결코 옳은 방향이 아닌 것 같다라고 지적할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아하. 네. 네.
근데 보게 되면 점점 발언 수위가 높아지고 있거든요. 대통령이나 정부나 정당을 향한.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라디오 인터뷰에서 아예 사실관계가 틀린 주장을 해서 제가 또 반박하기도 했습니다만 그것보다 제가 좀 더 주목했던 것은 가처분이 인용되면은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망하는 것이다 라는 발언.
아하, 네. 네.
뭐 인용 기각 여부 제가 법조인이 아니라서 쉽게 예단할 수 없습니다만 인용이 되건 기각이 되건 그 법원의 결과를 바탕으로 이 정당이 어떻게 다시 나아갈 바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하는 것이 모든 당원들의 의무이자 책임 아니겠습니까? 근데 전직 당 대표였던 분께서 이거 인용되면 당 망한다. 근데 내 일 아니다. 내 책임 아니다.
한번 보겠다라는 건 망해라라고 마치 바라는 듯한 메시지로 계속 들리거든요.
예.
이건 굉장히 부적절한 언사다.
네.
그러니까 청년 정치인이 아니라 당 대표급 지도자의 시각으로 봤을 땐 더더욱 부적절하고요.
네.
이런 식의 과격한 언사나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것이 청년 정치가 아닌데 그런 것들이 잘못된 이미지로 나쁜 선입견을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에게 남기게 될까 봐 좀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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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동안 뭐 장예찬 이사장께서는 여당과 정부가 국민을 위한 그 노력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 민생에 대한 이야기, 정책에 대한 이야기 주로 해오셨는데 이준석 전 대표의 발언이 점점점 수위를 높여가고 사실이 아닌 것도 나왔기 때문에 그냥 있을 수 없어서 기자회견을 하셨다. 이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안 그러면 일방적으로 그 프레임에 대한 주장만 언론이나 방송을 장식하기 때문에.
네. 예.
근데 제가 기자회견하고 이제 적극적으로 SNS에서 설전도 벌이고 반박한 이후에는 이준석 전 대표의 기사 옆에 이 대통령님이나 우리 여당의 중진 의원들 대신에 제 얼굴이 붙어요.
아하. 예.
그러니까 이게 제 선에서 마무리해야 되는, 정리해야 되는 어떤 작은 정치 이슈로 국민들께 알려야지 이걸 가지고 뭐 집권 여당 지도부나 정부가 막 떠들썩하게 다 달라붙을 문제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 하게 되었고요.
예. 네. 아하. 네. 예.
무엇보다 이제 이 문제에 대한 국민적 피로감 자체가 굉장히 높아졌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금 일주일이 채 안 됐어요.
네.
이렇게 참전 아닌 참전을 한 지가.
아하. 네.
근데 저에게도 피로감을 호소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법원의 가처분 결정 이후로는 좀 정리가 되어서 그 이후에는 저도 민생 이야기나 여러 가지 삶과 관련된 이야기 좀 하고 싶고요.
네. 네.
정치인들 모두가 정책이나 좀 대안적인 아젠다를 제시하는 문화로 바꿔나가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그 일부 국민의힘 내부에서 특히 이제 청년 정치인들 중에서는 장예찬 이사장께서 말씀하신 내용과 형식 이 부분이 단지 개인의 의견인 것 같지는 않다. 특히 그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했다는 것 자체도 뭔가 소위 말하는 윤핵관이라는 그 어떤 연결된 뒤에 배후가 있지 않느냐. 그리고 메시지도 그렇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언론지상 이준석 대 장예찬 이렇게 구도를 잡으면 뭐 대통령이나 윤핵관이 조금 더 그 이슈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어떤 그들과 연결 소통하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 아닌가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철저히 저 개인의 이 정부 성공을 위한 충정이고 선택인 거죠.
네.
사실 2030 보수의 어떤 청년 정치 지형에서 이준석 전 대표가 차지하는 영향력은 절대적입니다.
네.
그래서 2030 보수 진영 정치인들이 의견이 달라도 감히 이준석 전 대표와 그 친이준석계의 의견에 반론을 제기하기가 굉장히 힘든 문화가 있어요.
아하.
그런데 누가 시킨다고 해서 그 무거운 짐을, 그 십자가를, 저는 뭐 식물인간 되라는 악플, 그 정도 수준의 악플도 숱하게 지금 받고 있거든요.
예. 아, 네.
제가 제 페이스북에 공개하기도 했는데 이 짐을 누가 시킨다고 해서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예.
자기 자신의 고뇌와 선택이 없으면 불가능한 것이고요. 그런 배후론을 제기하셨던 분들은 그동안 배후에 의해서 정치를 많이 했기 때문에 남들도 그런 시선으로 보는 것이 아닌가.
네.
이를테면 전당대회 선거운동을 이준석 전 대표와 딱 붙어 다니는 것으로 짠다던가 계속해서 자신들이 그 배후와 함께 정치를 했었기 때문에 장예찬도 이런 일을 했을 때는 배후가 있을 거라고 주장하는데 저는 7년 전 라디오 일회성 게스트부터 이 정치에 시작을 해왔던 사람입니다.
예. 네.
그때도 누구 하나 저의 배후가 없었죠. 그리고 제가 참 존경하는 정두언 의원님 모시면서 정치권에 입문을 했는데 아시는 것처럼 정두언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박근혜 정부 때 핍박받았던 비박계였고 그 이후로 이제 20대 총선에서 낙선하신 이후에는 뭔가 이 인간적인 스승은 되었으되 정치적으로 뭔가 이끌어주거나 밀어줄 만한 그런 처지는 아니었던 겁니다.
아하. 네, 그렇죠. 네. 식당 하시고 그러셨잖아요.
계속해서 혼자 정치를 하는 법을 배워왔고 그 라디오 일회성 게스트부터 방송 패널로 이름 알리면서 장예찬의 메시지, 장예찬의 스피커, 이 스스로의 스피커 역량을 키워왔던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막 소위 그 두시 청년들이 막 아침 라디오 인터뷰하고 뭘 해도 기사가 한 세네 개밖에 안 나는데 저는 페이스북에 오늘 글 하나 올렸더니 기사가 한 10개 넘게 나고 그러더라고요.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
아.
누가 만들어준 게 아니라 배후가 있다고 손가락질을 하기 전에 본인들도 자신들의 힘으로 이전 대표 그늘에 기대지 않고 당당한 독립적인 스피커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분발하시라.
예.
선배 입장에서 화이팅을 외쳐드리겠다.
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네. 같은 청년 정치인 다른 당에 계시지만요. 권지웅 전 비대위원께서는 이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물론 이제 흥미롭긴 하죠. 젊은 정치인들이 아주 이제 파이팅 넘치게 지금 다투고 계시니까.
예. 네.
근데 사실 이게 이제 지금 이 논의가 본질에 다 있는가. 예를 들면 지금도 공방에 많이 알려지는 것들이 메신저가 불순하다 뭐 이런 거잖아요.
아. 네.
그리고 지금 사실은 장예찬 그 이사장께서 나는 되게 오랫동안 고생해서 이걸 만들어 왔고 그래서 내가 말하면 지금 기사화 된다고 하셨지만 제가 그냥 좀 떨어져서 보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뒤에 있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저는 더 기사가 더 많이 되는 느낌이에요.
아하.
근데 이제 서로의 그런 것들, 예를 들면 너는 지금 이준석이 키워줬기 때문에 너가 이제 이 정도 할 수 있는 것이, 혹은 아니면 반대 측에서는 당신은 윤석열 측의 스피커로 여겨지니까 지금 기사가 되는 거다라고 서로 주장하는 것, 여기에서 누가 이긴들 크게 의미가 있을까? 되려 본질은 국정 지지율이 떨어졌을 때 거기에 대한 어떤 책임 공방도 저는 있었다고 봅니다. 그 이준석 대표는 이준석 대표들을 좀 억울하다고 계속 말을 하면서 너무 그 말을 하니까 국민의힘 지지자나 국민의힘 구성원들이 이제 좀 그만할 때가 되지 않냐 이런 여론들이 막 생기고 있었고, 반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까지 쫓아내는 건 적절하지 않았던 거 아니냐라는 여론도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걸로 수렴돼서 지금 논쟁이 붙는 게 아니라 2시 청년, 10시 청년, 혹은 아니면 재산이 늘어난 청년, 아닌 청년, 뭐 사회생활 해본 청년, 근데 사회생활을 했든 안 했든 재산이 있든 없든 사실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만으로는 이 논의가 정리가 안 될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그걸 넘어서는 게 장예찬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지금 공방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제가 단순한 이준석 전 대표 비판에 그치지 않기 위해서 아젠다를 제시한 게 우리도 강성 팬덤과 결별해야 한다는 이슈였어요.
네. 네. 아.
저희가 사실 민주당의 개딸 현상을 굉장히 강도 높게 비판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 이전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 팬덤이었던 문파분들에 대한 비판 의식도 분명히 있었고 그랬는데 이제 분명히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한 강성 팬덤이 지난 대선이나 선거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던 것은 사실이나 너무 지나치게 과대대표되어서 정당이나 특히 청년 정치인들의 앞길을 언로를 좌지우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네네. 네.
우리 안에 개딸은 없는가에 대한 자기 반성이 필요하다는 아젠다를 던졌고요.
네.
이 아젠다에 대해서 내용적으로 좀 반론이 있어서 뭔가 건전한 토론이 있기를 바랬는데 제가 너무 아픈 구석을 콕 찔렀는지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은 없고 권 비대위원 말씀처럼 메신저 공격이 계속 오는데요.
어.
이 개딸 현상에 대한 이 국민의힘 내부의 어떤 논의도 저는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으면 이 청년 정치인들 간의 분화나 분열이 국민들께 피로감 드리는 측면도 있습니다. 보다 생산적인 아젠다로 저희가 토론해야 한다는 비판을 겸허히 지적하면서 동시에 국민의힘은 어쨌든 역동적으로 청년들끼리 붙으면서 서로서로 기사도 나고 방송에 주목도 받고 싸우면서 크는 지금 판이 하나에 마련되고 있는데 민주당 너무 조용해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싸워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지만 민주당 내부 청년 정치의 역동성은 과연 언제부터 실종되었는가?
<laughs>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민주당의 어떤 청년 정치 대표하는 권지웅 전 비대위원도 지금 민주당에서 권 비대위원 같은 분들이 또는 박지원 전 비대위원장 같은 분들이 어떤 아젠다를 주도하고 뭔가 전당대회 판을 좀 흔드는 변수로 작용해야 될 시기는 아닌가에 대한 고민도 해보셨으면 합니다.
네네. 네.
네.
네. 예.
네.
어쨌든 저희들로서는 사실 청년 세대의 부상이 반갑기도 하고 두렵기도 좀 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저희 뭐 물러나라 하시기 때문에 그런 두렵기도 했지만 이젠 정말 새로운 목소리가 새로운 정치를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있었고요. 그런데 지금은 뭔가 좀 과도기가 아닐까. 아프면서 큰다는 그 말씀 좀 믿고 싶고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청년 정치인들께서 좀 아주 격렬하게 표현도 하시고 그러시더라도 좀 이 우리들 세대보다는 좀 나아지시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권지웅 비대위원님, 민주당은 왜 이렇게 조용하냐 한 말씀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사실은 어떤 면에서 능력이기도 하시죠.
예.
그러니까 이제 청년 정치인들 사이에서 분화로 이 정도 이슈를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그렇다고 생각하고 저도 제 나름대로 노력은 해왔습니다.
네.
최고위원 선거도 당선 가능성이 높아서 출마했다기보다 비용이 들더라도 그 공간에서 이제 좀 균열을 내보려고 했는데 그 부분에 미치지 못한 건 제가 또 반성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laughs> 네.
<laughs> 아, 네.
저는 권 비대위원 되게 좋아하거든요, 진짜. 네.
계속 서로 좋아하시기 바라고요. <laughs> 권지웅 전 의원께서 주목하신 오늘의 이슈로 넘어갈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떤 이슈 준비하셨습니까?
저는 이제 윤석열 정부가 이제 지지율 반등, 소위 이제 국정 지지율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일부는 지금 여론조사에서 지지율이 조금씩 소폭 오르는 걸로 확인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조금씩 나아지다 보면 되려 쇄신을 이만큼 하려고 하다가 이 정도면 되겠거니 하면서 좁혀서 쇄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아. 아하.
근데 제가 이제 갤럽이라고 하는 여론조사 기관의 조사를 이렇게 한 2주간 걸 봤더니 실제로 이제 국민의힘 지지자라고 불려 스스로를 밝힌 사람, 그리고 보수라고 밝힌 사람, 그리고 60대와 70대에서는 증가한 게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 증가폭이 크면서 전체적으로 증가했다고 저는 보여져요.
아하.
근데 사실은 지지율을 30%대까지 올리기 위해서는 중도층의 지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20, 30, 40대의 지지가 올라야 되는데 8월 초가 최저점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그때보다도 20대는 지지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스스로 중도라고 밝힌 사람들의 지지율도 떨어졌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지금 겉으로는 전체 평균의 지지율이 조금씩 올랐는지 몰라도 정말로 중도층이라고 불리는 분들에게는 아직 소구력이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어요.
네. 아하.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정책기획수석을 두고 정책 관련한 것들을 좀 잘 정리하겠다고 하는 건 좋지만 실제로 인사 관련한 문제들이 계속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사 관련한 어떤 라인에 있어서는 전혀 쇄신이 없습니다.
네. 책임 있는 분들.
그리고 사실 지금까지 문제가 홍보의 문제라고 보긴 어려운데 홍보수석을 교체해서 이 문제를 풀겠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아직 충분하지 않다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말씀은 전통적 지지층, 소위 말하는 지지층의 결집 현상이지 뭐 중도층이라든지 외연 확장이나 실질적인 상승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이런 말씀으로 들립니다.
그렇죠. 저는 이 지지율이 30%까지 떨어졌다고 하는 건 중도층이 실망했다고 이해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보고 20%까지 떨어졌다고 하는 건 보수층에서도 불안을, 위기감을 느꼈다라고 하는 것들인데, 근데 그 위기감의 표출이라고 하는 게 지지를 철회하는 경우도 있고 위기가 온다고 느끼니까 되려 더 지지를 해야 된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 거죠.
네. 예. 그렇죠. 예. 네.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정도의 어떤 왔다 갔다 정도이지 지금 중도층이 다시 마음을 내놓고 있는 상태는 아니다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장예찬 이사장께서 보시는 지지율 상승의 요인 유사합니까? 아니면 좀 다릅니까?
그러니까 조금 변화의 의지가 저는 국민들께 전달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물론 지금의 반등을 가지고 저희가 잘하고 있다라고 자평하기는 힘들죠. 더 낮은 자세로 계속해서 변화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드려야 되는데 일단 정당은 비대위 출범으로 변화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네.
정부 내각에서는 박순애 장관의 전격 경질 이후에 아마 보건복지부나 교육부 장관 새로운 임명이 또 변화의 신호탄으로 국민들께 전해질 것 같고 가장 주목을 받았던 건 역시나 대통령실인데 대통령실에 대해서도 저는 단순히 홍보라인 교체 정도가 아니라 국민이 계속해서 지적해왔던 부분, 언론이 가장 먼저 비판해왔던 부분부터 손보기 시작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네. 예.
그동안 뭐 여러 가지 윤석열 대통령이 등장하는 홍보용 사진 문제 때문에 구설수가 많이 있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당연히 홍보라인 재정비하면서 언론과의 어떤 관계도 개선해 나가겠다라는 노력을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결정적으로 많이 비판받았던 문제가 정부 부처 간의 정책 발표 조율이 잘 안 된다는 거였어요.
그랬죠.
그래서 교육부 사태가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책기획수석 신설해서 부처 간의 조율하는 역할을 하겠다 한 것. 그러니까 보여주기식으로 뭐 비서실장 나가고 수석 다 나가면 보기에는 대단한 변화 같지만 그 업무 공백, 인수인계 과정의 어려움 등등 실제 일하는 데는 그건 별 도움이 안 되는 쇄신입니다.
네.
이렇게 꼭 필요한 부분부터 하나씩 바꿔서 적응시키고 또 그 다음 파트에서 또 필요한 변화가 있다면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든지 변화할 수 있다.
네.
긴장감을 가져라는 사인을 대통령실 내부 참모들에게도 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런 변화의 기조들이 이제 약간의 지지율 반등을 불러일으켜 왔고요.
네.
이 반등 기세가 계속되려면 사람만 바꾸고 끝이 아니라 그 바꾼 사람들이 뭔가를 하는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오늘 사실 대통령실 메시지 중에 제가 제일 주목했던 건 국회에서 특별감찰관 추천하면 우린 바로 수용하겠다.
예. 어허.
100% 수용하겠다는 말이었거든요.
예.
이게 한때의 뜨거운 감자였는데 어찌되었건 아시겠지만 문재인 정부에서는 5년 내내 임명을 안 했어요.
네.
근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국회가 후보자 3명 추천하면 사흘 안에 1명 지명하는 것으로 안다. 우리는 그 과정 100% 가겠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이 그동안 윤석열 정부 대통령실에 드리워졌던 뭐 사적 채용 문제니 뭐 이런 문제니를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 방안을 지금 들고 나온 거잖아요.
네. 네. 예.
이 메시지가 아마 이번 주에 국민들 지지율에 끼치는 영향도 저는 꽤 클 거라고 기대합니다.
네. 권지웅 비대위원님, 장예찬 이사장께서는 국민들께서 이 변화 혁신의 더 진정성을 알아봐 주셔서 소폭이지만 상승하고 있다 이런 이제 평가를 해주셨는데 민주당에서는 핵관 더하기 핵관, 결국 핵심 인사들로만 조금 보완했을 뿐 아니냐, 이게 무슨 혁신이고 변화냐 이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노력하고 있는 게 맞으시겠죠. 그리고 분명히 그것 자체가 또 뼈를 깎는 노력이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으나, 그러니까 저는 노력의 포인트가 조금 안 맞는 느낌이 듭니다.
네. 포인트가 좀 안 맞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책기획수석을 만든 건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 그것은 좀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는데, 사실은 인사 관련해서 계속 문제가 지적되었는데 여기에서는 전혀 반성의 어떤 인사가 전혀 없어요.
예. 네.
그리고 홍보 관련해서도 김은혜 그전에도 대선 캠프에서 대변인이었던 분이 이제 들어오시게 됐는데, 그것 자체가 사실은 홍보라고 하는 게 정말로 이게 이제 잘 안 알려져서 혹은 아니면 사진 관련한 게 문제여서가 아니라 그 사진 관련한 것도 김건희 여사가 뭔가 사적으로 뭔가 지시가 이루어지고 그 사진들이 막 다른 방식으로 공개됐던 게 문제였지, 홍보 수석이 일을 잘 못해서 문제였던 건 저는 아니었다고 봅니다.
예. 그 부분은 제2부속실을 없앴기 때문이 가장 큰 원인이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문제의 본질을 인사 관련한 게 자기 사람 챙기는 걸로 채워지는 거 아니냐.
네.
그리고 그것을 검증하지 못하는 인사팀. 예를 들면 지금 1기 내각의 장관급 인사가 5명이나 낙마했습니다.
그럼 뭐가 잘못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한 문책이 지금 없는 것이 있고, 그리고 이제 대통령실 사유와 관련해서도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 걸 기분 나빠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뭔가 관저공사 관련된 의혹들 아니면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것들이 명확하게 풀리지 않아요.
네. 예.
물론 이제 특별감찰관을 두어서 이 문제 풀 수도 있지만 자체적으로 이 문제가 해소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 관련한 노력들이 지금 좀 미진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하. 네. 예. 20초 장예찬 이사장님, 어떻게 해야 더 지지율 올라갈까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변화의 기조가 단발성이 아니라 연속성이 있는 기조다라는 걸 국민들께 보여드리는 방법밖에 없고요.
네. 네.
이거는 정당과 정부, 대통령실이 삼각 체제로 정말 계속해서 변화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예.
특별감찰관 관련된 메시지를 국민들께 더 많이 알렸으면 좋겠고, 국민의힘 비대위에서도 이제 비대위를 새로 구성했으니 관리뿐만 아니라 어떤 혁신하는지 메시지 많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장예찬 이사장, 권지웅 전 비대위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평일 저녁 6시 5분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MBC 라디오 표창원의 뉴스 하이킥.